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또 하나의 축포가 터졌습니다. 네, 임영웅님의 에, 부산 앙코르 콘서트 이틀째인데요. 에, 이틀째 오십여덟 번째 천만 뷰가 탄생을 했습니다. 요즘 뭐 임영웅님 관련해서 너무 잘 되죠. 천만 뷰 빵빵빵 터지는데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까지 지금 축포가 터지고 있고요. 또 임영웅님 어제 응원에 힘입어서 예, 대한민국 축구선수단이 예, 또 십육 강 진출까지 했죠. 네. 어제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오늘 아마 콘서트도 너무 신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어제 콘서트를 보고요, 오늘 올라오느라고 예, 정신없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 김용임님과 같이 부른 내 사랑 그대여는 뭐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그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트롯 여사편으로 나왔을 때 임영웅님과 에, 우리 김용임님과의 같이 케미를 보여주면서 노래를 불렀죠. 뭐 임영웅님이 누구와 노래를 불러도 다 케미가 잘 맞지만은 요건 아주 에, 어깨춤도 이뻤고요. <laughs> 댄스가 착착착 맞아서 에, 어떻게 보면은 환상적인 듀엣을 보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 내 사랑 그대여를 우울하거나 슬플 때 들어도 행복한 마음이 뭉글뭉글 스며들게 하는 묘한 매력이 있는 아주 기분 좋은 곡이다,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요. 네, 임영웅님의 유쾌함과 또 사랑스러운 애교춤을 볼 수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팬들이 가만히 있지 않죠? 네, 오구티비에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네, 이 내 사랑 그대가 두 시 오십 분쯤에 천만 뷰가 되었나 봅니다. 대구 해바라기님께서 일착으로 이렇게 보내줬는데요. 사실 이 시간에는 제가 부산서 점심 먹고 대전으로 출발하다 보니까 고속도로 상에서 이걸 받아서 영상 만드니까 조금 늦어졌습니다. 제비꽃님도 보내주셨네요. 네, 오구쌤 임영웅 콘서트 소식 전해주느라 에, 바쁘시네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에, 하면서 임영웅님과 김용임의 듀엣으로 부른 내 사랑 그대가 천만 뷰 넘었다 라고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에, 이분은 또 누구죠? 네, 사콜 김용임님과 임영웅님이 부른 내 사랑 그대여 천만 뷰 오십여덟 번째가 되었네요. 축하해주세요. 내 사랑 그대여 듀엣곡 천만 뷰 넘었습니다. 부산의 임순낭님께서도 보내주셨습니다.
에, 옹구님 안녕하세요. 내 사랑 그대여 천만 뷰 달성했습니다. 축하해 주세요. 두 시 오십일 분에 보내주셨군요. 이분도. 네. 창원의 준이 할머니께서도 부산 콘서트 가셨네요. 네, 저는 어제 보고 왔는데 내 사랑 그대여 천만 뷰 넘었어요. 네. 저도 어제 보고 왔습니다. 어제 너무 재밌게 보셨죠? <laughs> 저도 예, 앞에서 봤습니다. 예. 부산 앵콜 콘서트 두 번째 날이네요. 더없이 즐거운 오늘 또 천만 뷰 터졌어요. 네, 이런 내용도 왔고요. 예, 임영웅님 내 사랑 그대여 천만 뷰 축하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건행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런 이미지도 캡처 떠서 보내줬습니다. 멋있죠? 네, 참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형외과.
네, 이건 잘못 갔어요. 네, 이렇게 내 사랑 그대여 착착 척척. 네, 호흡이 착착 맞습니다. 네. 자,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전해드리는 임영웅님의 오십팔 번째 천만 뷰. 그것은 김용임님과 같이 부른 내 사랑 그대였습니다. 임영웅님의 부산 앙코르 콘서트 이틀째 오늘 아주 에, 성공적으로 잘 공연이 마쳐졌을 거라고 제가 확신이 되고요. 내일 마지막 날 정말 피날레를 장식하시고 서울로 올라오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